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천명, 우리 두 번째 시간 천명, 하늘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우리 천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부부를 에덴에 두신 이유가 뭔가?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살기 좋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 세상 어디에든 살게 하셔도 사실 상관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굳이 동방의 에덴이라는 곳에 동산을 하나 더 만드셔서 거기에다 당신이 지은 아담과 하와를 살게 두신 거죠. 하나님 왜 그러셨는가? 더 좋은 데서 살라고. 네, 물론 하나님 그런 마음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마음, 특별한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에덴을 보면요, 이 에덴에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나? 무엇보다 여러분, 이 에덴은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심지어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셔서 동산을 거니셨다. 그렇게 성경이 묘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에덴은 어떤 곳이에요? 물이 발원하여 이 에덴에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다, 내 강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또 이 에덴에는 각종 보석이 있고 생명나무도 있고, 그리고 이 에덴에는 모든 것이 충분했고 풍족했고 부족함이 없고 모자람이 없고, 그런데 딱 하나 없는 게 있다 말씀을 드렸죠. 뭐가 없다고 그랬죠? 죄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에덴에 대한 성경의 묘사예요. 제가 지난주 이런 질문을 드렸었죠. 여러분, 이런 묘사가 또 어느 성경에 나옵니까? 물었어요. 어떤 성경에 나오죠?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하늘의 성전의 모습이 이와 같다고 계시록 21장을 보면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무엇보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렇죠. 또 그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 그 강 좌우에 생명나무들이 있고 그 성전과 그 도시는 보석으로 되어 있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고 헤어짐이 없고 모든 죄가 그친 곳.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 에덴은요, 이 하늘 성전 모양을 따라 지어진 곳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성경의 맥락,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뭔가? 에덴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뭐예요? 이 지상의 성전이에요. 이게 에덴이에요. 에덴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부부가 되게 하시고 그들을 가족이 되게 하셔서 이 가정을 다름 아닌 어디 다른 곳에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의 성전의 모양을 따라 지은 그 성전을 이 땅에도 똑같이 만들어서 이 아담과 하와 부부를 그 성전에 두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너무나 중요한 성경의 진리예요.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이 처음 만든 가정의 설계도, 가정 설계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정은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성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요. 이내야 그렇지? 아멘. <laughs> 그래, 우리 오늘 하나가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엄마 아빠가 된다라는 것은 사실 이 하나님이 주신 성전의 제사장이 된다라는 거죠. 하나야 오늘 오랜만에 왔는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이제 시집가고 결혼을 하면 우리 하나가 만드는 가정은 어떤 곳이 돼야 돼? 천국, 천국. 그렇지. 하나님의 하늘 성전에 있는 이 천국과 같은 가정이, 할렐루야! 아멘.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 <laughs> 어쨌든 그런 가정에 대한 비전과 소망을 갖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야. 다른 어린이들도 마찬가지야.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첫 부부였던, 첫 가정이었던 이 아담과 하와가 이 제사장의 역할과 직무에 있어서 실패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 에덴을 잃어버려요. 에덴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성전을 잃어버렸다라는 거고, 성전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렸다라는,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중요한 건 아담과 하와가 실패했지 하나님이 실패했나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원래 가졌던 이 의도와 계획에 있어서 하나님이 실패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실패가 없어요. 여러분, 민수기 말씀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 말씀하신 바를, 그 계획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또 이사야 말씀에서도 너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 말씀이세요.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 계획하시고 뜻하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나는 실패해도, 나는 성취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이 내 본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만드셔서 사실은 아담과 하와를 세상 그 어디에도 살게 해도 아무 관계가 없었는데, 그런데도 굳이 하늘의 성전의 모형을 본따 이 땅에서 똑같은 당신의 성전을 만드셔서 아담과 하와를 특별히 거기 두어서 살게 하신 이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셨겠어요? 우선은요, 이런 거죠. 야, 내가 집 지어줄게. 니들이 짓는 거 말고 내가 집 지어줄게. 여기서 아담과 하와를 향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랑 같이 살자. 여러분, 성전은요, 하나님이 나랑 같이 살자고 하나님 친히 지어주신 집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게 하고 싶으셔서. 여러분, 그런데 단순히 이것뿐이겠습니까? 이게 단순한 건 아니지만 여기서 끝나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에덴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의 성전을 본따 만든 이 지상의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나라일진데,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이곳에서 어떤 역할을 했어요? 그야말로 왕 같은 제사장이었어요. 다스리고 통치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봉사하며 섬기는 제사장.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천상의 하나님 나라뿐만이 아니라 이 가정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이 가정을 통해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통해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산되고 확장하고 퍼져가기를 원했던 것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주하나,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계획이야.
이게 시작인 거야. 이게 시작인 거야. 자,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질 수 없는 거예요. 포기될 수 없는 거예요. 얼마만큼 포기하지 않고 얼마만큼 하나님이 끈질기게 당신의 열심으로 이루시는가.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죽기까지 그 열정과 열심으로 당신의 이 모든 계획을 포기하지 않는 이것이 여러분, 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이 포기하실 수 없어서, 그러니까 하나님 뭐부터 하셨겠어요? 하나님 뭐 하시겠어요? 다시금 우리 안에 이 성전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가정 안에 회복하고자 하세요. 여러분, 이게 명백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이 어떻게 끝나요? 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마무리돼요. 하나님 나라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나라로 끝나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여러분, 하나님의 장막이 뭐예요? 하나님의 집이, 하나님의 가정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여러분, 이게 세상 끝날, 이 세상이 어떻게 끝날지에 대한 성경의 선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계획, 이 하나님의 세계 경영과 하나님의 통치를 주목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뭐부터 이제 하나님이 하셨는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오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한 사람을 부르세요. 아니, 정확하게는 하나님이 한 가정을 부르세요. 여러분, 그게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가정. 여러분, 왜 아브라함의 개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가정을 불렀다, 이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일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와 네 후손들과 언약을 세우리니. 내가 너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네 후손들과 언약을 세우리니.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약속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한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한 나라가 되게 하시는데, 여러분 이들을 민족이 되게 하시고 나라가 되게 하신 뒤에 여러분 이들에게 뭘 주시는가? 두 가지를 주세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처소인 성막, 이걸 다시금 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막이 뭐예요? 이 성막 역시 에덴의 구조와 흡사해요. 유사해요. 이 성막 역시 하늘의 성전과 모양과 그 식양을 따라 지어진 이 광야의 이동식 성전이죠. 하나님이 뭐 하신 거예요? 다시 지으신 거예요. 한 사람을 택하고 그 사람이 나라가 되게 하시고 민족이 되게 하셔서 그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역사 속에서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거예요. 그 백성 가운데 당신의 성전, 당신의 장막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자기의 머물 처소 성전을 두시고 그 백성과 함께 하시며 저들을 다스리시고 저들을 통치하셔서 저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기를 그리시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런 그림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우리 머릿속에 넣어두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이제 스케치를 시작하는 바로 그 장면, 바로 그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9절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걸 눈여겨봐야 하냐면요. 왜 눈여겨봐야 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다른 곳에서가 아니라 가정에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에덴에서 무너졌던 가정의 질서, 가정성전의 질서, 이 에덴에서부터 실패했던 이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졌던 그 가정성전의 자리. 여러분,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첫 계획, 첫 의도를 아브라함의 가정을 통해 다시 시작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9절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하나님의 이 세계 경영의 이 목적과 대의를 분명히 밝힌 본문인데요. 저는 오늘 이 구절이 너무 중요한 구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로, 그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내가 아브라함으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키게 하여 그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모든 나의 언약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하나님의 언약들을 이루어 가시는가? 야, 아브라함, 잘 들어, 잘 들어야 돼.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고 가르쳐서 말해서 본을 보여서 너의 권속과 자식들이 너처럼 여호와의 도를 지켜 대대로 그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함으로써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나의 언약을 이룰 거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아, 어린이들, 엄마 아빠가 예배해라, 암송해라, 모여라, 적어라, 밥 먹을 땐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함께 먹자 라고 때로는 엄마 아빠도 잘 못하지만 이렇게 몸부림치며 우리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자 하는 이유가 뭐야? 바로 오늘 이 말씀 때문이야. 좋아요. 이 말씀 때문이야. 너의 자녀들과 너의 권속들에게, 네 가정 안에 속한 모든 가족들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이 사명으로 엄마 아빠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자녀들은 이 하나님이 엄마 아빠에게 주신 권위, 이 명령, 이 말씀, 아, 이걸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주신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 부모로부터 이 하나님의 언약, 이 하나님의 명령이 흘러갈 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순종하는 거야. <laughs> 순종하는 거야. 순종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시는 은혜. 그리고 이걸 통해 이 하나님의 약속이 대를 이어 흘러가는 것이 하나님의 설계, 하나님의 디자인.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데 있어서 여러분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나요? 여러분 광장에서 우리가 모여서 있는 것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성경의 원리가 이거예요. 가장 중요한 성경의 원리.
가정에서 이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르는 거죠. 네. 이들이 교육도 하고 이들이 정치도 하고 이들이 기업도 하고. 여러분, 다른 원리, 다른 방법이 있나요? 우리의 가정이 성전이 되고 교회가 되고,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성전이 되고 교회가 되고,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부모들이 제사장이 되고. 아이, 목사님, 그건 목사님 가정이나 할 수 있죠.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명령이요, 천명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구속사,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이 구속사, 구원의 역사들을 보면 여러분, 위기도 있고 어려움도 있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 자녀들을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어쨌든 그 언약과 그 약속들이 대를 이어 대를 이어 전하게 하시는데 이 믿음의 가문의 계보가 끊이지 않게 하셔서 어쨌든 하나님이 이것들을 지키시고 역사하셔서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역사 속에 오시는 이게 뭐예요? 이게 구속사예요. 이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역사예요. 그러면 여쭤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여전히 우리의 나라와 우리의 민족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어떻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적용되고 실현되고 이루고 확장되겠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되겠습니까? 단언컨대 오늘 말씀이에요. 다른 원리, 다른 질서가 아니라 단언컨대 오늘 말씀이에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해서 나는 내 나라를 이룰 거야. 이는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이걸 통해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지금도 계속해서 이룰 거야. 하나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기 위해 한 가정 한 가정 가정 안에서 그 자식과 권속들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라. 여러분, 다시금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으로 돌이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다시금 이 말씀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자꾸 자꾸 회개하고 또 돌이키고 이 말씀에 비춰보는 거죠. 정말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감사한 게 뭐냐면요.
성경에는 이렇게 명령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명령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가르쳐 지키게 하라. 똑같은 말씀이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렇게 지키게 하라. 명령과 함께 어떤 약속 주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하나님 주신 약속이죠. 이 약속 때문에 이 명령 앞에서 순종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창세기 12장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약속하세요. 야 아브라함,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할 거야. 너는 복이 될 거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릴 거고 너를 대적하고 너를 저주하잖아. 내가 대신 너를 위해 싸워줄 거야. 천하 만민이 너를 위해, 너를 인해 복받을 거야. 이 약속 주셔서 아브라함에게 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가정을 떠나게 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 위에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믿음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내딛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늦은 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지 늦는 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우리의 가정 안에서 예배하고 식탁에서 함께 모이고 하나님을 말하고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너희에게 있음을 말하고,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과 모이면 자꾸 잔소리하는데 제가 깨달아요. 정말 잔소리하면 안 되지. 하나님의 약속을 전해줘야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해줘야지. 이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이에요. 이 원리와 질서 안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세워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의 가정 가정 안에 임재하셔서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셔서 우리의 자녀들 안에 하나님의 언약과 뜻이 그대로 이루는 이게 하나님이 갖고 계신 열정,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다시금 이 말씀 앞에서 듣고 순종하는 거죠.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요, 변하지 않았고요. 지금도 나를 통해 우리의 가정을 통해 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성전을 방방 곳곳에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확산되고 번성하고 확장되기를 원하세요. 이 끝이 새하늘과 새 땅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분명한 세계 경영에 동참하며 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알고 하나님의 이 명령도 있지만 약속도 있음을 기억하며 그저 책임과 의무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약속을 믿고 이 하나님의 천명에 순종하는 한 걸음 내딛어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